안녕하십니까. JBS 아나운서 김길상입니다. 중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31일 하루 동안 1,372명 발생하였습니다. 신규 예방접종 완료자는 59만 8,553명으로 전체 접종 완료자는 인구의 34.4%로 집계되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17일 0시 기준 국내 지역사회 신규 확진자는 1,333명이고 국외 유입 신규 확진자는 39명이라고 밝혀졌으며 이로써 국내 코로나19 누적 확진자는 25만 1,412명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역사회 신규 확진자 1,333명 가운데 수도권에서만 70.8%인 944명이 확진되었으며 서울 452명, 경기 420명, 인천 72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올해부터 문이과 통합으로 치러지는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78일 앞두고 마지막 모의평가가 1일 전국 2138개 고등학교 및 431개 학원에서 오늘 동시 실시되었습니다. 이번 모의평가에는 재수생 등 지원자 수가 최근 10년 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응시 신청을 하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 백신 접종 대상이 되기 때문에 지원자가 늘어났다는 분석이 많았습니다. 이번 시험에 지원한 졸업생 등은 10만 9,615명으로 7만 8,060명이 신청한 지난해 1.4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재학생 지원자 수는 40만 9,062명으로 지난해와 비슷하고 모의고사 성적은 9월 30일 통보됩니다. 송정재 앵커, 다음 뉴스 전해주세요.
네, 다음으로는 지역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타 지역에서 생활 중인 가족과 접촉한 장성 주민이 18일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백신 접종은 받지 않았으며 타 지역 가족의 확진으로 인해 검사를 받고 양성으로 확인된 경우입니다. 이로써 장성에서는 지금까지 총 64명 중 상무대 소속군인 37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였고, 군은 확진자 발생 사실을 재난문자 발송을 통해 전 군민에게 알렸습니다. 장성군은 확진자 발생 보고 즉시 방역소독을 실시하고 동선 파악에 나섰습니다. 또 직장 동료 등 27명에 대한 진단검사를 실시해 19일 오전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장성군 관계자는 전국의 코로나19 확산세가 심각한 상황이라면서 외부인 접촉과 타 지역 방문을 최대한 자제해야 하며 부득이 다른 지역을 다녀왔다면 꼭 진단검사를 받으시기 바란다고 말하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장성고등학교 학생부에서 교복 단속을 강화하기로 하였습니다. 교복 이외 생활복 긴팔을 제외한 모든 외투는 착용이 금지되었습니다. 교복 단속이 강화되었는데 위 방안에 대해 장성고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이현성 기자.
네, 이현성 기자입니다. 지금 제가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바뀐 제도에 대한 선생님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지금 학생부에서 학생들 교복에 의한 제재를 좀 강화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학생들의 개성을 존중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학생들이 교칙에 맞게 교복을 올바르게 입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개성을 표출할 수 있는 요소들은 교복 외에도 다른 요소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교복에 더 맞게 올바르게 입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여학생 의견을 물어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지금 학생부에서 교복 제재가 좀 강화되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아, 이거 잡아요? 아, 여러모로 불만이 많습니다. 저희 1학년은 또 심지어 블라우스랑 마이를 이번에 제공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 칙칙한 이 티셔츠에다가 치마를 입으려면 너무 멋도 안 살고 약간 이게 무슨 패션인지 모를 정도로 약간 교복 규제가 약간 이상해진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어느덧 9월입니다. 본격 가을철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전국적으로 강한 비가 내리는 가운데 우리 지역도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늘 모습 자세히 보시면 현재 구름 가득한 상태이고요. 전남 북부를 중심으로 약한 비가 이어서 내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서 다가오는 구름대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mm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종일 10에서 60mm의 비가 지나겠습니다. 또한 30에서 60km, 순간적으로 70km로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9월로 접어들어서일까요? 기온은 크게 낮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23도로 비슷한데요. 한낮 기온은 28도로 어제보다 3도가량 낮아졌습니다. 이상 기상캐스터 강유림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JBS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 현대 짜증나.
43명이 확진되었습니다.
Would it take a baker's dozen to get my point to you? Would it take a half a pound to roll that joint for you?
바란다고 말하였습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Would it take some Hail Mary so full of grace to get my sound to you? Will you help me break it down and get on through? Now to the other side.
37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였다. 자자자.
It's easy if you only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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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야, 내가 첫 번째 소리 떴다 했지?
We don't
아, 진짜.